잠이 안 오네. 사료를, 야, 이거 뭐 저녁에 차는데 하마 다 먹었네. 땅콩이 전부 쭉쟁이네, 쭉쟁이. 아휴, 땅콩이 전부 쭉쟁이야 이게. 땅콩이 쭉쟁이야, 쭉쟁이.
시끄러워.
제사 음식인.
오. 이제 쥐를 잡아먹네. 쥐도 잡을 줄 알고 많이 컸네. 길냥이 화장실. 길냥이 화장실 돼버렸네. 어허, 이제. 그 지뢰밭이다, 지뢰밭. 자, 추석 간식 기다려. 뭐, 기다려. 먹어. 이 새끼가 말도 안 듣고 이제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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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방울놈이 물었네. 피봤어. 써니 저 곰탱이 같은 게. 씨. 땅콩이 알이 없네. 알이 없어.
도대체 이름이 뭡니까?
야.
아름답고 세상은 살만하고 그대는 내 곁에 있어요. 양희은 서경석의 여성시대. 여성시대 3부 양희은입니다.
서경석입니다.
마을 입구에서부터 풍악이 울려 퍼지고 전 부치는 냄새, 터져나갈 듯한 신발장, 꽉 막힌 도로를 몇 시간씩 걸려서 내려온 친척들을 반기는 명절 하면 이런 것부터 떠올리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요즘은 강인한 단출한 연주 전하는 말씀 듣고
뭐 임마. 뭐? 땅콩 수확이 수레 하나밖에 안 되네. 그나마 이것도 쭉쟁이가 다 하고 너구리만 포식했.
아따, 날씨 뜨겁다. 땅콩 이거밖에 없어. 원래 땅콩은 너구리한테 완전 반납했네. 뭐야 이건. 라면 국물에 넣어놨더만 다 퍼졌네. 불을 아침에 켜놓고 갔어. 아이고. 야, 애용하지 마, 이 새끼야. 너 꼬맹이들이 다 따라 나오잖아 지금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이 털뭉치들. 뭐야 저 자식. 저거 삼순이 냄새만 놈 뭐야? 저거 뭐야? 저거 새끼 아니야 저거.
뭐야, 또 냄새 하나 태워 먹었네. 아유, 참.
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조그만한 것들이.
많이 하시는군요.
안아줘가 조금 좀 예, 힘들 수는 있겠네요.
독특하다.
계속 안아달라고 그러면 좀
아빠가 아이한테 따님한테 안아줘. 그럼 굉장히 독특하신데요.
안아줘. 예.
자, 오늘은 어떤 노래를 준비하셨나요?
소녀 숫자송을 준비했습니다.
네.
숫자송 왜 이 노래 골랐습니까?
노래가 재밌고 가사도 좋아서요.
네.
자, 사랑스러운 우리 민서양 그리고 아빠가 함께하는.
기름이 떨어졌어. 추석 잔밥 아직도 멀었네. 아직도 한참 먹어야 돼. 추석 때 남은 밥 아직도 처리 못했어. 명절 때 꼬치, 소고기 산적 이런 거 아무도 먹지도 않는데 이거 뭐하러 하나 몰라. 아유.
오우씨, 비가 오네. 비가 오네. 비가 오네. <clears throat> 비가 오더니 금방 그치네. 그치네. 지나가는 비인가 올 비인가. 어휴. 야야야야, 그 꾸정물 먹지 마라. 이 자식이 아직 이거 먹을 줄 모르는군. 연탄이 꺼졌어. 번개탄을 3장 해놨었네. 어휴.
모레까지 제주 산간에는 120mm 요란하게 올 전망입니다. 셋업의 상황이 아직.
고추, 개판. 오늘 봄 전손 처리. 들이 열 뜯어가지고 들어갔네. 어제 엊그제부터 계속 비 온다 그러더만 구라청아씨.
있냐고 물어봐서 진짜 했잖아요. 고등학교 때 체력장 좀.
아이, 전화기는 어디다가 잃어버린 거요? 전화기는 어디다가 또 빠뜨렸노? 아, 속에 천불 나는구만 참. 전화기 찾았대. 어디 있노? 참. 아이고, 환장하겠다 진짜. 이 노친네가 진짜. 저 새끼 저 지붕에 또 올라가네 지금. 아, 포도 봉다리 안에 그 안에 들었더만. 고추 담아놓은 봉다리 안에. 아, 정신 좀 챙겨요. 세상에, 배추가 순식간에 커버리네. 어이구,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크지? 모친이 옷을 버리러 가네. 요새 계속 옷 버리네. 참. 저 새끼들 시끄럽게 짖기나 하고 저것도 그냥. 살도 없는데 이 씨발으로 뭐들 다 파먹었네. 땅콩순이, 땅콩순, 땅콩순.
뭐? 저리 가, 임마.
땅콩순 태워야 돼, 땅콩순. 연기만 잘 안 듣는데.
저리 가. 하지마, 하지마, 문대지마, 문대지마. 털 묻어, 문대지마, 문대지마.